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티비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남북경협주들이 어, 순환매가 아주 잘 나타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김정은 위원장의 서울 답방이 십이월 달 안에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어, 그런 기대감으로 어, 최근 남북경협주들이 어, 굉장히 급등이 나타나면서 어, 종목별 이 순환매 상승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지이십 정상회담 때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김정은하고 아주 잘 지내고 있다. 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 북미 이 차 정상회담을 일월 달이나 어, 이월 달에 진행한다고 이렇게 좀 밝히면서 어, 다시 한번 그 모멘텀이 어, 살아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그 김정은 위원장이 바라는 것을 다 해줄 수 있다는 얘기를 문재인 대통령에게 어, 좀 만나면 전해달라고까지 했, 했다고 하니까 어, 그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십이월 달에 이 김정은 위원장의 이 서울 답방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어, 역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이제 처음 있는 일이죠. 예, 북한의 위원장이, 예, 최고위 위원장이 어, 서울에 오는 거는 어, 처음, 사상 최초 있는 일이고, 또 북한의 비핵화의 진정성을 우리가 어, 조심스럽게 좀 엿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향후에 일월달, 이월달에 있을 북미 이 차 정상회담, 뭐 그 기대감도 어, 한층 더욱 키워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어, 상승 모멘텀으로 나타나는 어, 그러한 모습들이 오늘도 어, 남북경협주들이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는 기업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어, 제가 이제 철도 관련된 기업으로 소개를 좀 많이 시켜드렸던 기업이죠. 유튜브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또 카카오톡방을 통해서도 어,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기업인데, 자, 바로 서암기계공업입니다. 이 서암기계공업이 어, 오늘 어, 대량 거래가 들어왔어요. 평소에 없던 대량 거래량 어, 삼백십만 주가 예, 보시면 대량 거래가 이렇게 많이 들어온 모습이 나오죠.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어, 추세를 변곡점에서 추세를 상승 쪽으로 완전히 방향을 예, 잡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지금 상한가 어, 이십구 퍼센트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상한가를 어, 기록을 했습니다. 어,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 철도 차량용 기어 이런 동력 전달 장치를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해서 어, 현대로템에 공급하고 있는 점이 오늘 에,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어, 사천 원 가격대, 에, 사천 원 초반 가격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어, 좀 소개를 시켜드렸던 에, 그런 기업이고요. 오늘 드디어 대량 거래와 함께 이렇게 급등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이제 요 가격대 육천 원 가격대가 이제, 어, 급등 파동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내일이나 이번 주에 만약에 육천 원에 안착을 한다 그러면, 안착에 성공한다 그러면은 또 추가적인, 어, 추가적인 이 그 뭐 상승도 좀 기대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육천 원을 돌파하지 못한다 그러면 주가가 또 눌림목이 진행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예상 시나리오를 그려본다면은 눌림목이 또 이렇게, 어, 좀 진행이 되다가 재차 상승이 육천 원을 도전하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고요. 어, 오늘 상한가 갔기 때문에, 어, 내일 바로 또 아주 강하게, 어, 또 상승 흐름으로 이렇게, 어, 갭 상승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지고 있는 분들, 자, 서암기계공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이제는 조금씩 어, 좀 분할 매도로, 예, 수익을 좀 챙겨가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눌림목을 준비하셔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눌림목이 나온다 그러면, 어, 만약에 거래량 없이 눌림목이 나온다 그러면 평단가를 오천 원 미만 가격으로, 어, 이렇게 맞춰가는 전략으로, 어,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N자형 파동이 요렇게 N자형 파동이 나올 수 있고, 좀 크게 나온다 그러면, 어, 이렇게 N자형 파동이 예, 진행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수익 보신 분들, 뭐 사천 원대 진입하신 분들은 벌써 수익률이, 어, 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고 계실 겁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남북경협주들은 이렇게 바닥권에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바닥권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면 이렇게 모멘텀이 만들어지면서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특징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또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어, 특수건설. 자, 특수건설도 제가 바닥권에서, 어, 최근에, 예, 바닥권에서 이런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한테, 어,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어, 오늘, 어, 십 퍼센트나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좀 지지부진한 모습 보였거든요. 코스피는 대형주들, 특히 반도체 쪽은 굉장히 조정세가 좀 심하게 나타났고, 어, 코스닥은 뭐 칠백 선을 유지하는 모습이긴 했지만, 어, 뭐 하루 종일 조금 변동성이 있었고요. 하지만 이렇게 개별 모멘텀이 큰 기업들, 어, 또 에스오씨 수혜가 예상되는, 어, 특수건설도 굉장히 저평가 기업이었고 바닥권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 자, 이제 추세를 돌리는, 어, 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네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 이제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 눌림목이 왔을 때, 어, 평단가를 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평단가를 한 오천칠백 원 이하 가격으로 평단가를 맞춰 가실 수 있다 그러면 부달 매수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예, 그러면 또 추가적인 상승도 예, 충분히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자, 그리고 또 최근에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렸던, 어, 브이알 게임 관련된 기업이었죠. 예, 브이알 게임 가상현실, 증강현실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팅크웨어라는 기업. 자, 이거는 뭐 이틀 전부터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기업인데, 자, 팅크웨어 기업도 지금 오늘도 육 퍼센트나 이렇게 어, 드디어 또 추세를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수익 보신 분들, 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그동안 그 난치성 줄기세포 관련된 기업이었죠. 예, 코아스템. 자, 코아스템이 아직 좀 박스권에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오늘 한 뭐 이 점 이 퍼센트, 예, 뭐 상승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어, 지금 요 박스권에 있습니다. 요 박스권에 있는데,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요 가격대 있죠. 예, 요 가격대, 어, 만 이천오백 원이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면, 예, 만 이천 원, 만 이천오백 원, 만 이천 원. 자, 그 가격대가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어, 여기서 이제, 어, 그 호재와 함께 또 이렇게 대량 거래가, 이런 대량 거래가 한번 터지면, 예, 이 앞전에 이 대량 거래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 가격대가, 어, 이게 보시면은, 어, 만 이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만 이천 원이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 상승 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어, 이제 대량 거래가 터진다 그러면 이 종목도, 예, 충분히 일 차적으로, 예, 만 오천 원, 또 이 차적으로 만 팔천 원, 이만 원 이렇게 갈 수, 이렇게까지 갈 수 있는, 예, 파동적으로는 그렇게 좀 계산이 되는데, 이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려면 뭐 호재가 있어야겠죠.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뭐 줄기세포, 뭐 임상실험이라든지 그러한 좋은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자, 이 종목도 최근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어, 만 삼천 원 가격대 이렇게 좀 분할로 잘 접근하신 분들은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역시 어, 남북경협주들, 예, 남북경협주들 중에서도, 어, 이렇게 좀 서암기계공업처럼 이렇게 아주 탄력이 크게, 어, 상승 나왔던 기업들, 순환매, 예, 순환매, 남북경협주 중에서도, 어, 이렇게 철도 관련된 기업들, 그 다음에 자원, 그 시멘트 관련된 기업들, 에스오씨 관련된 기업들, 시멘트 관련된 기업들, 자원 관련된 기업들, 이런 식으로 순환매가 자꾸 돌립니다. 예, 그래서, 어, 또 오늘은 또 철도 관련된 기업에서는 또 서암기계공업이, 어, 시장에서 아주 돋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어, 골드크로스TV 유튜브를 통해서도 어, 여러분들하고 이제 기업 분석을 하고 있지만, 어, 또 좀 더 빠르고 다양하고 또 유용한 정보, 또 컨디션 좋은 기업들을 어, 빠르게 실시간으로 만나보실 분들은 어, 그 골드크로스TV 무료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주식 공부를 또 함께 하고 있고요. 어, 골드크로스 또 무료 카톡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어, 또 보다 많은 그러한 실시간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또 그 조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참여 방법은요, 골드크로스 전용 카페 네이버, 어, 네이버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 검색하시고 공지사항을 여러분들 읽어보시고요. 어, 카톡방 신청하기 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들이 어, 초대 문자를 받으실 어, 휴대폰 번호를 어, 남겨놓으시면 제가 매일 추첨을 통해서 선착순 열 분 정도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고 있어요. 어, 지금 워낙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신청을 해 주고 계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어, 제가 또 이렇게 한 분 한 분, 예, 이렇게 문자를 발송하다 보니까 어, 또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매일 한 열 분 정도씩 이렇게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 어, 요즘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인원이 정해져 있어요. 인원이 정해져 있어서 만약에 이제 마감이 되면 제가 더 받고 싶어도 예, 정원이 차면 예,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십이월 달에 음, 김정은 위원장의 이런 그 서울 답방, 예, 정말 이루어질 수 있을지, 어, 그게 일단 우리 시장에 가장 크게 어, 단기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예, 그런 모멘텀으로 여러분들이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십이월 지금 예상으로 보면은 그 언론에서는 십이월 십팔일하고 이십일이 가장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 어, 이제 십이월 십칠일이 김정은 위원장의 그 아버지 그 김정일, 예, 고 김정일의 그 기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십이월 십칠일에는 현실적으로 올 수가 없을 것 같다고 하고, 만약에 오게 된다 그러면 어, 십이월 십팔일에서 이십일이 어, 그때 또 마침 북한의 그 김정은의 그 일정들이 이렇게 비워놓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김정은이 만약에 어, 결단, 어, 나 서울에 한번 가겠어, 남산타워에 한번 가겠어, 이렇게 결단을 한다 그러면 어, 그러면 또 어, 아주 그 주식시장에서는 굉장한 파급력이 어, 단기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문재인 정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어, 십이월 달 안에 김, 그 김정은 위원장을 초대하겠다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한 상태죠. 그래서 정부는 또 그러한 부분들을 미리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십삼 일, 십삼 일에서 십사 일경, 어, 뭐 십이월 둘째 주경, 또 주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때 이틀 동안 서울의 그 남산타워 있죠. 남산타워에, 어, 예약을 받지 말라는 그런 요청을 업체 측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 서울타워와, 예, 워커힐 호텔 십칠 층을 지금 비워놓고, 예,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의 서울 답방이 만약에, 예, 십이월 달에 이루어진다면, 어, 단기적으로, 어, 주식시장의 파급력은, 어, 굉장히 대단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어, 현재 주식시장은, 어, 이러한 기대감들로, 어, 지금 종목별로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또 뭐 이미 많이 오른 기업을 무리하게 또 추격 매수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고, 어, 또 기대감이 크면, 어, 또 실망감도 클 수 있겠죠. 만약에 김정은 위원장이, 어, 서울에 안 간, 아니, 십이월 달에 안 가고 뭐 북미 정상회담을 끝나고, 어, 뭐 하겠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보면은, 어, 일월 달, 이월 달에 이 북미 정상회담이 예정이 되어 있고, 이 차 북미 정상회담, 그리고 이 차 북미 정상회담 하기 전에 또 고위급 회담이 있어요. 고위급 회담을 하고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하고, 그래서 그 전에 만약에 서울에 온, 올 가능성이, 어, 또 굉장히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이 정치적인 그 일정이고 또 변수가 많기 때문에, 어, 좀 기본을 지키면서 하셔야 되는데, 뭐 그렇다고 또 준비를 안 하는 것보다는, 예, 준비를 하지 않은 것보다는 준비를 하는 것이 좋고, 예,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다면, 어, 여러분들의, 어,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실행하시는 분들이, 어, 더욱더 성공 가능성을 키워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본을 지키는 그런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골드크로스TV, 어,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더욱더 성공 투자 가능성을 높여갈 수 있겠, 있겠죠. 그래서 뭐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에도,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미 카톡방에서는, 예, 훨씬 전부터, 예, 여러분들하고 같이 분석을 해드렸었습니다. 자, 저는, 어, 이번 주, 어, 주말, 이번 주 주말에, 어, 김정은 위원장이 만약에 서울에 오면 남산타워를 방문한다고 하는데, 어, 김정은 위원장보다 앞서서 지금 현재 서울의 중심인, 어, 남산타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번 주 주말 한번 다녀, 예, 다녀, 다녀올 생각이고요. 여러분들한테 그 후기를 또 다음 방송 때, 어, 제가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부족하지만, 예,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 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